네, 일본의 희망 스미레 그리고 한국의 이영진 선수가 삼성화재배 16강전에서 만났는데요. 지금 초반 백이 이곳으로 뻗은 장면입니다. 그러자 이영진 선수가 이곳을 들어가고 스미레가 막아가면서 지금처럼 정석이 1단락 돼가고 있는 장면에서 자, 이곳을 젖히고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여기서는 당연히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팻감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을 하나 때리자 단수를 치고 잇고 지금처럼 때린 장면에서 이제 흑이 물러섰거든요. 자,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이곳에 아주 절묘한 축머리를 썼어요. 지금 여기는 흑이 받았다가는 지금처럼 두어서 여기 있는 흑돌이 결국에는 나가봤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영진 선수는 여기서 아주 곤란한 상황이었어요. 자, 스미레 지금 일본 기원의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는 선수인데요. 사실은 이번 삼성화재배에서 요다 구단이 와일드카드로 이번 대회에 참가해야 됐는데 요다 구단이 지금 현재 일본 기원과 소송 중에 있어서 지금 자격 정지 기간 중이에요. 그래서 요다 구단은 이번 삼성화재배에 참가를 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 대신에 스미레 선수가 참가를 하였는데 32강전에서 한국의 권효진 선수를 이기고 지금 16강에 올라온 그런 선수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정말 좋은 곳을 뒀고요. 지금 예상하기로는 흑이 이곳을 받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고 다시 이곳을 제압하면 때리는 순간 이것은 백이 너무 좋습니다. 이것은 이영진 선수가 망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요. 자, 이영진 선수가 고민 끝에 지금 이곳을 밀어갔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을 때 끊어갔습니다. 여기서 스미레 선수 정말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는데요. 보통 이러한 장면 여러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한 칸을 띄면서 모양을 정비하는 것이 이런 모양의 정수가 되죠. 그런데 스미레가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쳤어요. 착각의 한수입니다. 자, 그러자 흑도 나갔고요. 지금 이곳을 따라왔는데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죠? 자, 이곳을 두면 지금처럼 축으로 두어서 이것을 잡아버리겠다라는 그런 달콤한 수읽기를 스미레 선수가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자 이영진 선수가 여기서 아주 절묘한 곳을 하나 두는데요. 바로 지금 이곳을 두었어요. 이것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축머리를 예방하고 있죠? 자, 이쪽으로 두어봤자 어떻습니까? 나가는 순간에 단수를 칠 수가 있어서 이것은 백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스미레가 여기서는 이쪽으로 두었는데요. 다시 한번 한 칸 뛰는 수가 좋고요. 이쪽으로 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게 다시 한번 축이 안 됩니다. 이 돌로 인해서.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서 이영진 선수가 이곳을 끊어버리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고 말았어요. 자, 스미레 선수 망했습니다. 마치 초반에 몇 수 진행도 안 되고 망한 그런 상황인데요. 이걸 어떻게 풀이하면 쉽냐면요. 여러분 예전에 박태환 선수가 올림픽에 나갔을 때 부정 출발로 인해서 시합을 뛰어보지도 못하고 바로 탈락한 경우가 있었어요. 바로 지금 스미레 선수, 박태환 선수와 같은 부정 출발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초반에 망했어요. 스미레 선수 과연 이 바둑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수순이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데 이영진 선수가 아주 노련하게 스미레의 이런 마음을 이용해 가면서 안정을 취해 가면서 쉽게 바둑을 이끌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과연 이 바둑 어떻게 될 것인가요? 자, 여기서 삼성화재배 16강전 바둑 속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